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세우고 있는 중국. 얼핏 이렇게까지 발전했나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중국의 전기차 기술은 대단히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역시 Made in China의 이미지를 지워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 전기차 업계에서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미확인 비행물체, 즉 유에프오가 격추되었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구월 십이일 밤 아홉 시경 중국 동부의 산둥성 상공에서 정체불명의 불덩어리가 폭발하는 장면이 많은 사람들에게 목격된 것입니다. 폭발 충격파에 창문이 흔들리고 대낮 같은 섬광이 번쩍이자 중국인들은 여러 추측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당시 산둥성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가던 불덩어리는 무언가에 부딪혀 폭발하며 섬광이 일었는데요. 폭발의 충격파로 인해 지상 건물들의 창문이 약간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시민들은 처음엔 천둥이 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모습을 촬영한 영상들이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중국 웨이보 등에서는 이에 대한 각종 추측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포탄 소리 같기도 했다. 유에프오가 격추되는 걸 봤다. 미사일 발사 실험 같다. 유성을 격추한 것 같다와 가는 반응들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보통 무기 실험의 경우 인적이 드문 중국 서부나 바다 위에서 이뤄지는 점을 고려했을 때 산둥성 도심에서 실험이 진행되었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또 유성 격추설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이 가능성이 낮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시속 사만에서 이십육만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로 별다른 공고 없이 대기권에 진입하는 유성의 특성상 이를 격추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체 물리학자인 알프레도 카르피네티 박사는 인터뷰를 통해 가장 빠른 초음속 미사일조차 가장 느린 소행성보다 느리다. 유성을 격추할 행성 방어 시스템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중국 정부의 공식 입장도 나오지 않으면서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의혹만 쌓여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산둥성의 웨이팡 비상관리국은 해당 시간대에 별다른 사고 신고는 없었다면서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였고 중국 정부와 중국인민해방군 역시 공식 성명을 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당시 시점은 웨이팡 인근 해안가에서 예정된 군사훈련의 시기와 겹쳤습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실탄훈련과 연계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뿐 아니라 해외 언론들도 다양한 가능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행성 방어를 포함한 우주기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군사 무기 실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유성과 소행성 충돌에 대비한 행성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역시 중국의 우주기술은 매우 비밀스럽기 때문에 어떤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산둥성에서 목격된 하늘 위 폭파의 정체는 여전히 미궁 속에 빠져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도 중국 상공에서는 이러한 폭발 사례들이 다수 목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전기차 업계가 공격적으로 개발 중인 플라잉카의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구월 십칠일 중국 동북지역 지린성 창춘에서는 에어쇼의 리허설이 진행되었는데요. 이 리허설에서 중국산 플라잉카 두 대가 공중에서 충돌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제조기업인 샤오펑 후이텐의 플라잉카 이볼트였죠. 이 사고로 한 대는 정상 착륙했으나 한 대는 땅에 떨어져 불이 났습니다. 샤오펑 후이텐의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이 업체의 플라잉카 제품은 육상 항공모함 형태의 분리식 플라잉카와 회전식 플라잉카, 일체형 플라잉카 등 총 세 가지입니다. 이 가운데 도로 주행도 가능한 자동차와 이인승 드론이 결합된 육상 항공모함형 플라잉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중국 광둥성 주하이 에어쇼에서 첫 비행을 펼쳤습니다. 이 플라잉카의 공식 가격은 이백만 위안, 우리 돈으로 삼억 구천만 원에 달합니다. 올해 구월에는 아랍에미레이트에서 특별 비행 허가를 얻어 다음 달에 최초 비행에 나설 예정입니다. 현재 중국에서만 오천 건 가까운 주문이 들어온 상태죠. 샤오펑 후이텐은 내년부터 이 플라잉카의 대량 생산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국에서 말도 안 되는 대형 사고를 낸 플라잉카 제조업체 샤오펑 후이텐은 대한민국 시장 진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샤오펑 후이텐은 중국의 신흥 전기차 업체로 대륙의 테슬라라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기차 판매를 넘어 자율주행과 미래 항공 모빌리티, 휴머노이드, 인공지능 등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을 표방하고 있죠. 한국 전기차 시장에는 이미 비야디, 지커 등 중국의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진출해 있는데요. 샤오펑 후이텐은 중국 전기차 기업 중 세 번째로 한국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샤오펑은 구월 초 독일 뮌헨에서 열린 유럽 최대 모터쇼 아이에이에이 모빌리티 이천이십오에서도 한국 진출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샤오펑은 올해 유월 이십삼일 엑스펑 모터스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한국 법인을 설립하고 등기를 마쳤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본사를 두었고 자본금은 일억 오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현재는 중국 국적의 천구백팔십사 년생 남성을 단독 이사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남성은 샤오펑의 스웨덴 법인에서도 이사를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전기차 업계는 샤오펑이 한국 법인 등기를 마친 만큼 국내 사업을 대표할 승용부문 대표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한국인 사장이 선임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통상 중국 기업들은 해외 진출 과정에서 법인장은 중국인을, 사업부문 대표는 현지인을 채용하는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표 전기차 기업인 비야디 역시 이런 방식으로 한국에 진출했죠. 중국 전기차 기업들의 잇단 한국 진출로 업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아직 중국의 전기차 업계는 덩치만 커졌을 뿐 제품의 완성도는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진 샤오미 역시 전기차를 생산합니다. 올해 사월에는 샤오미가 만든 전기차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중국에서도 많은 이목이 집중되었죠. 당시 샤오미의 전기차 에스유 세븐은 중국의 안후이성의 한 고속도로에서 충돌한 뒤 폭발했는데요. 중국 에스엔에스에 공유된 사고 영상에는 해당 차량이 가드레일에 부딪힌 직후 불길에 휩싸이며 전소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 자동차에 탑승하고 있던 세 명의 사람들은 차 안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죠. 샤오미 측은 특별 대응팀을 급파해 사고 원인을 조사했지만 여전히 명확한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샤오미의 에스유 세븐 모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출시된 모델입니다. 그러나 출시 이후 기능 오류 논란이 꾸준히 제기되었죠. 스마트 주차 기능 고장으로 하루 만에 칠십 대가 넘는 차량이 후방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고, 주행 중 갑작스러운 속도 증가로 오토바이와 보행자를 치는 사고도 보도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 현대차 그룹이 확실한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유럽의 수입차 업체들의 입지도 탄탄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한국 시장에 진출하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국 내에서만 이루어지던 경영이 어려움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중국 경제의 거품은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부동산이었죠. 중국 부동산 업계에서 일, 이 위를 다투던 헝다가 채무 불이행으로 사실상 파산에 사라진 것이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부동산에 이은 중국 경제의 거품으로는 전기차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징지르바오 등 중국 현지 매체들의 최근 보도를 보면 전기자동차 산업이 부동산 산업과 같은 처지에 놓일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전국에 등록된 전기차 제조사는 무려 오백여 곳에 달합니다. 중국의 경제 규모가 아무리 거대하더라도 오백 개가 넘는 전기차 기업이 존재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돈이 된다는 얘기가 돌자 너도 나도 뛰어든 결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오백여 개 전기차 제조사 가운데 약 팔십 퍼센트가 파산한 것으로 나타났죠. 현재까지 생존한 기업들의 상황 역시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전기차 업계 선두를 달리는 비야디조차 재무구조가 취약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실정이죠. 또 협력업체들에 대한 대금 지급 문제가 드러나면서 중국 당국으로부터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비야디의 최대 딜러 파트너 중 하나인 첸청그룹이 갑작스럽게 파산했는데요. 첸청그룹은 산둥성 내에서만 이십여 개의 비야디 매장을 운영하던 대형 딜러 그룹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사월부터 잇따라 매장 문을 닫고 직원 급여 체불 및 고객 서비스 중단 사태를 벌였죠. 이에 천 명 이상의 고객들이 피해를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리 낸 차량 보험과 정비 패키지, 보증 서비스, 차량 구매금 등의 환불도 중단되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육 개월 넘게 임금을 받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도저히 버틸 수 없었던 중국 전기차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한국 시장 진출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 전기차 기업들의 실력은 거품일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